뭐가 잘 되고 있을 때 꼭 직원이 속색인다든가 애들이 속색인다든가 이런 게 좀 있어. 남편이 운이 막 올라갈 때 집안이 마누라든 자식이 속을 안 새게 해야 대주가 좀 치고 올라가지. 전직에 분란을 일으켜서 의심을 받게끔 행동을 했다든가 아니면 성격이 의심에 불과해서 예민한 거지. 가정을 파토를 내려고 하는 거야. 나를 닮은 사랑스러운 자식을 꿈과 희망이고 내가 살아가야 될 목적이. 그럼요. 잘 될 수 있을 수도 있어요. 대체적으로 그렇다는 얘기를 하는 거고, 두 가지 재수는 없던 것 같아. 남편 때문에 내가 성공하고 마누라 때문에 내가 성공하고, 내조 외조를 잘해야 되는 거겠지. 사람이 그렇지 않아요? 뭐가 잘 되고 있을 때 꼭 직원이 속색인다든가 애들이 속색인다든가 이런 게 좀 있어. 그런 때는 집집마다 옆에 있는 사람들이 조용히 해주는 게 결국에는 내가 더 큰 복을 받는 거야. 집안이 시끄러우면 밖에 되는 일이 없지 않아요? 그런 거를 좀 자중을 하는 게 좋지. 그렇죠. 부부는 한 입으로 덮고 살다 보니까 비대칭이 되게 크더라고. 근데 자식은 희생이잖아요. 자식이 막 운이 좋을 때 엄마 아빠가 운이 안 좋을 수도 있어요. 근데 자식이 운이 좋으니까 그 운으로 행하는 거고, 남편이 운이 막 올라갈 때 집안이 마누라든 자식이 속을 안 세게 해야 대주가 좀 치고 올라가지. 그 집착이죠. 성격에서 나오는 거거든요. 그러면 남편이 밖에서 큰일을 못하지 않나? 그런 사람들은 남편을 못 믿어서 그러거든요. 못 믿는 건 두 가지야. 전직에 분란을 일으켜서 의심을 받게끔 행동을 했다든가 아니면 성격이 의심에 불과해서 예민한 거지. 이런 사람들은 결국에는 내 걸 지키자는 의도에서 그러는 거니까 수행이 좀 필요해요. 그리고 내가 나를 컨트롤을 좀 하려고 마음을 자꾸 딴 쪽으로 치우치게 만들어야지. 그래야 상대한테 너무 집착을 하면 가정을 파토를 내려고 하는 거야. 그래서 나는 적당한 자기 관리가 필요하다고 나는 봐요. 자기 생활이 필요하고. 뭐가 좋다 뭐가 나쁘다 말하기에는 참 그런데, 요즘 그러니까 강아지들을 많이 키우잖아요. 내가 그런 말을 해요. 사람이 제일 명줄이 길어요. 동물들은 명줄이 짧잖아요. 금방 죽고 살생하고. 그래서 우리가 사람 명이 제일 기운데 사람이 검은 머리 짐승들이 제일 독하고 나빠요. 그래서 제업이 제일 사람이 많거든요. 근데 부부라면 나를 닮은 나의 핏줄이 섞인 내 거를 만들어 놓는 게 맞는 건데, 지금은 너무 자식 키우는 것도 힘들고 인간관계에서도 힘들고 뭐가 안 되다 보니까 사람한테 배신이 많고 힘들고, 내 새끼한테도 배신을 받을 때가 있고 부부간에도 배신을 받을 때가 있잖아. 사람 뽀가 되기 힘든 거지만 그 무서우면 이 세상에 눈 뜨고 못 살아요. 내일 죽을지 모레 죽을지 모르는데 안 그래요? 그러니까 자식한테도 희생이야. 희생인데 그 자식이 잘 될지 안 될지 모르고 낳는 거거든. 근데 내가 나를 닮은 사랑스러운 자식은 꿈과 희망이고 내가 살아가야 될 목적이 있잖아. 나는 가급적이면 자식을 낳는 쪽으로 선호를 해요. 요즘 현대인 부부들은 디지털 시대니까 고생하면서 살지 말자. 우리 잘 살다가 아주 굵게 짧게 뻥하고 가자. 근데 인생은 그렇지 않잖아. 젊은 마인들도 나는 존중을 하지만 그게 100% 아름답고 뷰티풀하게 산다 이렇게 말할 수는 없으니까 제가 보는 시점에서 이화정이가 보는 시점에서 후배들한테 앞으로 다가올 부부들한테는 너 닮은 사람, 남편 닮은 사람 그런 자식을 하나 낳아서 둘의 행복보다 셋의 행복이 더 크다라고 말해주고 싶어요.